영숙 사랑해.
빨리 빨리 들어가.
빨리 와요.
빨리 빨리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어차피 나오고 한잔 해야 돼.
아무나? 무식해요, 아무나.
네, 멋진 공연을 준비해 주신 구미국악협회 회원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저는 구미지부 사무국장 김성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어서 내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미술협회 권오수 도지회장님 오셨습니다. 안동지부 지승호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김천지부 엄태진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네, 그 우리가 미술협회 행사인 관계로 어, 미술협회 관계자분들 먼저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그 다음으로 구미시장님을 대신해서 문화담당관 권영복 과장님 오셨습니다. 윤창욱 경상북도 의원님 오셨습니다. 바쁘신 일정 관계로 조금 먼저 가셨다고 합니다. 그 다음 김춘삼 시, 김춘남 시의회 기획행정위원장님 오셨습니다. 장미경 의회 운영위원회 부의원님 오셨습니다. 쓰리디 코리아 최문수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뉴스라이프 권맹식 국장님 오셨습니다. 아, 국장님도 바쁘신 일정 관계로 조금 먼저 가셨다고 합니다. 어, 참석해주신 내빈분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어, 공연에 애써주신 구미국악협회 어, 류재신 지부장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번 전시회를 준비하시느라고 애쓰신 한국미술협회 구미지부 김동진 지부장님을 모셔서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희들이 올 사월 달에 아마 금호 장학재단에서 어, 이백만 원 협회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어, 이사회에서 논의사항이 이걸 어, 과연 그냥 미술협회에 쓸 것인지 아니면 어, 구미 지역에 환원을 할 것인지에서 이제 그 논의 중에 이왕 장학재단에서 저희들 받은 기탁 받았는 거니까 어, 학교나 구미시내 학교나 이런 데서 어, 저희들이 돌려주면 좋겠다 해서 뭐 교육청이나 아니면 관할 동사무소에 가서 문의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 옥계 동부초등학교에 현관에 가면 트릭아트 벽화라고 해서 멋지게 저희 협회 회원님들께서 이렇게 제작을 했는데 어, 주변 학교 교장 선생님들께서 문의가 되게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뭐 여유가 되면 저희들이 조금 지원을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에, 그게 벌써 한 사월 달에서 지금 원래 이렇게 거의 우리 원래 미협의 마지막 행사가 눈앞에 있습니다. 올 한 해를 이렇게 돌이켜보면 사실은 이제 제가 들어서서 이 년 동안 어, 조금 구미의 프로젝트적인 사업을 하나 구상을 했습니다. 그 예년과 다르게 여기 지금 와주셨던 모든 분들이 참 물심양면으로 많이 도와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조금 결과가 미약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구미의 경기가 어려운 만큼 이제 저희 미술협회도 이 구미 어려운 사정하고 같이 함께 해나갈 거니까 앞으로도 쭉 지켜봐 주시고, 그리고 지금 저 시의원들 앞으로 자주 뵙겠습니다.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구미시 문화담당관 권영복 과장님의 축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그 제삼십칠 회 한국미술협회 구미시, 구미지부 정기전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오늘 사십삼만 시민의 행복과 변화를 추구하는 우리 장세용 시장님께서 오셔서 축하를 해드려야 하나 지금 외국 출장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대신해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멀리서 오신, 어, 권오수, 어, 한국미협 경상북도 지회장님, 지승호 한국미협 안동지부장님, 엄태진, 어, 한국미협 안, 어, 김천지부장님 멀리서 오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 다음에 윤창욱 도의원 바쁘셔가지고 왔다 갔습니다. 그리고, 어, 김춘남 구미시 시의회 기획위원장님, 장미경 구미시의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님, 음, 그리고 유재신 한국국악협회 구미지부장님, 그 다음에 최문수 삼대코리아 대표님, 그리고 금명식 유스라이프, 어, 부장님도 바쁘셔 가셨습니다. 하여간 멀리서 가까이서 축하해 주시고 오신 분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준비한 건 잠깐 읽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의 문턱인 십일월에 끝자락에 제삼십칠 회 미술협회 구미지부 정기전이 개최된 걸 축하드립니다. 오늘 뜻깊은 행사를 위해서 애써주신 김동진 지부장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삼십칠 회를 맞은 오늘 전시회는 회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열정이 이뤄낸 큰 성과로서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하다 하겠습니다. 미술협회 정기전은 문화예술인들의 소통과 교류의 장이자 문화도시 구미를 만드는 밑거름의 역할을 해왔었습니다.
오늘 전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하며 일상에 지친 시민들에게 삶의 여유와 활력을, 활력을 불어넣는 뜻깊은 행사가 되길 기대합니다. 앞으로도 구미미술협회의 발전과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의 왕성한 작품 활동과 건승을 기원드리며 지역 미술 발전에 더욱 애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원오수 도지회장님을 모셔서 격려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미 미술협회전 오픈식 많이 와봤는데요. 문화과장님이 참 참석하신 것 같아요. 우리 문화과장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시의원님 두 분도 네, 아까 일찍 오셔가지고 우리 미술협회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삼십칠 년 전에 구미미술협회가 발족이 된 것 같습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전시를 했으니까. 네, 삼십칠 년 동안 어, 구미의 문화예술, 특히나 미술 발전을 위해 가지고 우리 회원분들이 그냥 묵묵히 경기가 좋든 나쁘든 삼십칠 년 전이나 지금 현재나 좋은 작품을 이렇게 시민들한테 보여주신다는 게, 음, 나중에 역사적으로 수십 년, 수백 년 뒤에 여러분들이, 어, 그 시기에 이십일 세기 한 시대에 구미 미술을 책임졌다 하는 그런 사명감이 있기 때문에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구미미술협회는 회원분들도 많고 작품들도 좋은 작품들이 되게 많은 전시회인데, 어, 유독 시에서 지원을 못 받고 힘들게 그 전에 우리 지부장님들부터 지금 김동진 지부장님까지 힘들게 해오셨어요. 우리 과장님하고 의원님들 오셨으니까, 음, 박수 쳐주셨으니까, 어, 내년부터는 구미미술협회 살림살이가 조금 나아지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구미시의회 어, 김중남 기획행정위원장님과 장미경 의회운영위원회 부위원장님을 함께 모셔서 간단한 인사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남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여기 우리 오경숙님하고 사실 좋은 인연이 있어서 갑자기 전화 와서 지금 제가 있다가 <laughs> 좀 제가 갑자기 와서 이해 부탁드리고, 이게 우리 문화담당관님 말씀도 그러시고 우리 회장님 또 경북 회장님 사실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구미시 의원으로서 전, 저는 미술을 잘 모릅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삼십칠 회라고 되어 있네요. 아, 저도 모르게 삼십칠 회라는 이런 미술인들이 열심히 전시를 하고 있었구나. 그래 생각을 하니까 참 부끄럽고요. 전 시의회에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미경 의원입니다. 저는 여기 계신 저 회장님이 제 마음을 움직이신 듯 합니다. 그래서 어, 제 나름대로는 저는 전문가는 아닌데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화행사에 많이 참석하는 편이고요. 또 저희 기획운영위원장님께서 계시지만 사실 이 문화행사에 내년 예산 부분이 만만치 않아서 저희들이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오늘 위원장님이 오셨기 때문에 저는 한 분의 우분이 생기신 듯 합니다. 내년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그 예산을 챙길 수 있도록 저희들이 의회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해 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것으로 모든 자, 오늘 이 자리에 또 가까이 우리 형제 지부와 다름없는 김천 지부에서도 많이 오셨는데요. 김천 지부장님께서
재료가
이 자리가 끝나고 길 건너에 문예 해물상에 회식 자리가 있습니다. 다 같이 어, 전시 작품을 둘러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작품 세 점.
지부장님은 항상 차 뒷모습을 그려요. 뒤에, 요 뒤에 불빛이.
차가 어디 있는데?
예, 뒷모습.
아,
<laughs> 예, 맞습니다.
아 맞습니까? 어,
주로 김동진 지부장님은 뒤에 불빛. 그리기 어렵잖아요, 이게. 예, 유하고 뒷모습을 거리, 거리에 차가 달리고 있는 그 모습을 주로 그대로 잡아가 그리시는 거예요.
예. 아, 아, 아.
그래서 이거 밤거리, 그리고 눈 오는 날도 그러시고, 그리고 뭐 평상시에도 도로에 다니는 차들 뒷모습을 그리는 거예요.
음, 예, 예. 아.
<laughs> 다 있더라고요.